오늘 저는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가지고 신유의 축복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에, 요즘에 보면 우리 교회 안에서도 또 제 주변에서도 연약함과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에게 연약함과 이 질병은 사실 사망으로 가는 길이고 그 근원은 죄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그 결과 사망으로 가는 길 가운데 연약함과 질병이 우리 가운데 늘 역사하죠. 우리 모두는 주 안에서 죄사함을 받고 모두가 구원을 받은 줄 믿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이 죄의 몸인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질병으로 연약함으로 많은 고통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한 번쯤은 우리가 이렇게 연약함이 다가오고 질병이 다가올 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믿는 자로서 한번 도전과 믿음을 다시 한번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암에 걸리신 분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연약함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도 있고 또 나이가 들면서 노화가 되면서 뭐 귀나 뭐 눈이나 또 다른 신경통 또 여러, 여러 가지 관절 쪽에 어려움을 겪는 분도 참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태를 가장 잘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실 회복하고 치유하기를 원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우리 한세 교회 안에 한세 신유의 란 그런 공과 양육책이 있습니다. 그런 내용을 가지고 한 몇 번 수요일 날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죄사함, 영생을 받는 것은 우리가 주 예수를 믿음으로 입으로 시인할 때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가 구원, 죄사함과 영생을 얻는 것과 우리가 어떤 연약함과 질병에서 구원, 치유, 회복을 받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우리가 은혜로 죄사함을 받았지만 영원한 생명을 얻었지만 또 우리에게 다가올 때 이 질병에서 치유받는 것은 또 하나의 믿음의 모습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연약함과 어떤 문제가 다가올 때마다 그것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그것을 다시 한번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로 통과하는 역사가 있으면 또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대는 모든 인류에게 하나님의 치료가 필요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간들은 다 죄와 허물로 영이 죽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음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채 늘 불안, 공포, 또 죄책감과 허무와 무의미 가운데 늘 원망으로 우리 마음은 가득 차 있고 우리 육체는 저주의 결과로 여러 가지 각색 병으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뭐 타락한 모든 인류에게는 진짜 하나님의 치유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치유, 우리는 신유를 사모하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원래 신유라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성령의 능력이 우리 육신 안에 임하여 그 모든 연약함과 질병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병원에서도 또 약을 통해서 치유받지만 특별히 병원이나 또 약으로 해결되지 않는 그러한 질병이 있을 때 하나님의 전적인 능력으로 회복되는 그러한 간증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치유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기 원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신유, 하나님의 치유는 사실 하나님의 뜻인 걸 기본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그 생명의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모든 연약함과 질병에서 치유되는 것을 우리가 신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바로 예수를 부활시킨 그 성령이 우리 안에서 함께 할 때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리신다. 이것을 우리가 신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신유는 사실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의 한 부분입니다. 신유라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죄사함뿐만 아니라 질병에서도 우리를 자유케 했다는 그러한 구속의 한 부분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죠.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말미암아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바로 주께서 친히 나무에 달려 우리의 죄를 담당했다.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이 구속의 역사의 한 부분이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에게 나음, 건강을 주었다고 분명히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하나님은 그분의 영, 성령을 통하여 이 사역을 분명히 하시는 줄 믿습니다. 왜? 성령만이 하나님의 치유를 우리에게 줄 수 있습니다. 뭐 사람이 스스로도 치유가 될 수 있고 약을 통해서 치유될 수도 있고 또 한편적으로 병원에서 치유될 수 있지만 우리가 말하는 신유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오직 성령으로 치유받는 것을 우리가 신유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신유는 지금도 바로 성령을 통해서 교회 안에 이루어지고 있다. 교회 안에 하나님의 치유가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과 십오 절도 말하죠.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교회의 장로를 청하고 또 믿음의 기도는 병자를 구원한다고 말씀하면서 바로 이 주님의 치유가, 신유가 교회 안에 지금 이루어지는 사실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사실 사람이 타락할 때 사람은 전인적인 타락이죠. 영이 죽었고 그뿐만 아니라 혼은 오염되고 부패해졌고 육신은 죄로 쪄들었습니다. 그 결과 환경도 저주 가운데 있게 됐습니다. 온 상태가 다 타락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의 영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 혼을 치유도 하시고 육신에는 건강을 주시고 환경도 회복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까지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 바로 하나님은 우리의 영이 회복되고 우리의 혼도 살아나고 우리의 몸도 건강에 잘 보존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이 오시기를 소망한다는 그런 뜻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용기 목사님이 바로 우리에게 늘 하시는 말씀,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한다는 그 뜻은 바로 주님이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모두에 대해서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하시고 범사가 잘 되기를 원하시고 강건하기를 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신유가, 하나님의 치유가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것이다. 여러분들이 이번 몇 번 이 수요 예배를 통해서 내가 한번 진짜 나의 질병을, 나의 연약함을 한번 믿음으로 한번 치유받아보자. 여러분들이 한 번만 제대로 치유받아보면요, 그 영적인 체험과 영적인 비결을 알기 때문에 어떤 연약함이 다가와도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그런 간구를 통해서 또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한 번만 제대로 뚫어보면 돼요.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그런 믿음을 한번 갖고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실제로 이 신유, 하나님의 치유는요, 구약에 계속 약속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너무나 많아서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는데 그 그리스도가 오늘 말씀에 찔리, 그가 찔림으로 바로 우리에게 평화와 그가 맞음으로 우리에게 나음을 주셨다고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 그리스도를 경외할 때 우리에게 치료의 강선이 임한다. 말라기 사 장 이 절에 말하죠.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 공의로운 의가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바로 우리를 온전히 회복해 주겠다는 하나님의 구약의 약속의 말씀이 많습니다. 신약에도 진짜 치유에 대한 이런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한 두 개만 골랐습니다. 여기 보니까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부터 읽어보니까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벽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여기 보면 병든 사람의 손을 얹은 즉 나을 것이다. 아까도 읽었었죠. 다시 한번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부터 읽어보니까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신약에서도 계속 하나님의 그 치유의 말씀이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그 말씀 안에 있는 생명의 역사가, 말씀 안에 있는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서 우리의 연약함이 떠나가고 우리에게 강건함이 나타나는 놀라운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종종 왜 내가 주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왜 나에게 이런 질병이 다가올까? 이런 질문은 한 번쯤은 다 해보죠. 근데 보통 참된 크리스찬들은 이렇게 어떤 질병이 다가올 때 느낌이, 아, 내가 주님한테 올바로 살지 못했는데 그래서 올 곳이 왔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실제로 우리가 복음 안에서 질병이 왜 다가오는지를 한번 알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질병이 우리에게 왜 다가올까? 일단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 우리 주님은 웬만하면 안 하시는데 특별한 경우에 우리가 나름대로 영적인 어떠한 선을 넘으면 우리가 교만하지 않도록, 우리가 깨어있도록, 더 이상 세상에 죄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연약함과 질병을 허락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하나님의 징계인데, 그러한 징계는 사실 그 배후에 하나님의 큰 사랑이 있는 거죠. 사랑하니까 우리를 회복하려고 그러한 시련과 징계를 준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또 질병이 걸리는 이유는 이제 늘 말하지만 이 귀신은 저주받은 영입니다. 귀신은 어찌하든지 사람에게 붙어서 우리에게 질병으로 우리를 연약함으로 고통을 줍니다. 그래서 질병의 많은 원인 중에 또 하나는 귀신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다가오는 질병이 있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가지, 하나님의 어떠한 다스림에 의한 통제를 위한 징계의 하나가 있고, 하나는 귀신의 역사가 있고, 또 하나는 뭐 사실 우리가 식생활, 또 우리가 우리 몸을 잘 관리하지 못해갖고 병에 또 걸리죠. 사람은 우리가 자기 몸을 잘 관리하는 것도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이 세 가지 이유로 인해서 우리는 보통 질병을 앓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치유를 받을 것인가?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질병이 다가오면 먼저 나는 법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치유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주님의 대속의 은혜는 바로 질병의 치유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죄사함 받았다 할 때 그 죄사함 받았다, 구원 받았다고 말씀할 때 구원 안에는 건강의 치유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주 예수를 믿고 구원, 영생, 죄사함을 얻었으면 내가 법적으로도 내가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로 나는 이 병에서 치유될 법적인 권리를 가지고 있다.
건강은 나의 것이다. 내가 이것을 빼앗겼고 잃어버렸지만 내가 이것을 나의 권리로 찾아오겠다. 나는 건강한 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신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하나님의 뜻이니까 하나님 내가 이 질병을 짊어져야 돼, 이런 의식 갖지 말고 특별히 하나님이 특별하게 우리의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우리의 영적인 축복을 위해서 그렇게 허락할 때도 있지만 특별히 그런 음성을 듣는 경우 빼놓고는 건강한 게 하나님의 뜻이고 건강을 취하는 게 우리의 권리인 줄 믿습니다. 아까도 읽었죠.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바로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것은 주님의 대속의 역사에 우리에게 합법적인 권리입니다. 그분은 이미 징계를 받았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에게 법적으로 건강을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믿음 안에서 건강이 나에게 주신 권리다, 이러한 담대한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우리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보면 모든 것을 계획하셨고 바로 우리 주 예수 아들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이루셨고 또 그 이루신 모든 것을 성취하고 적용하신 분은 누구예요? 성령이세요. 결국 신유조차도 성령이 오셔야지만 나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성령을 힘입어야 내가 치유의 실제를 갖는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령의 간절한 사모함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아들은 이루셨고 성령이 그 이루신 모든 것을 체험케 하니까 아, 결국 신의의 체험과 누림은 성령 안에 있구나. 내가 성령을 힘입어 귀신도 쫓아내고 성령을 힘입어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겠다는 뜨거운 마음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말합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바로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야겠다. 이런 믿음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그 연약함이 강건함으로 질병이 치유될 때 우리는 다른 의미로 말하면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거죠. 하나님의 긍휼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그 용서하심을 다시 한번 체험하는 거구나. 이러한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고요. 그분에게는 끝없는 긍휼이 있으세요. 그리고 그분은 바로 우리를 늘 붙잡아 주시는 은혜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신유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확신에 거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다.
사랑받고 있다. 이렇게 내적으로 하나님 평강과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면 자연스럽게 생명의 역사가 함께 합니다. 요한 일서에 말합니다. 사 장 십팔 절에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해야 돼요. 아직까지 이런 마음에 어떤 두려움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그 확신의 부족이죠. 설사 우리가 연약하고 허물이 있고 죄를 짓지라도 우리는 철저하게 자백하면 돼요. 자백하면 자동적으로 그 아들의 피가 우리를 씻겨줍니다. 우리 양심을 깨끗게 하게 돼 있어요. 그건 자동, 자동 시스템이에요. 여러분 입술에 자백하면 자동적으로 예수의 피가 우리의 양심을 씻게 돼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백했는데도 양심에 꺼리낌이 있다, 이것은 귀신의 참소지 하나님의 역사는 아닌 거예요. 내가 자백했으면 하나님은 그 아들의 피로 우리를 깨끗게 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우리는 어떻게 평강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안에는 모든 두려움이 떠나가면, 사실 이 두려움은요, 세상 말로 말하면 되게 스트레스, 스트레스. 모든 질병의 원인은 스트레스인데 그 스트레스는 두려움 때문에 오는 거죠. 직장에서도 왜 스트레스 받아요? 아, 이 일 안 되면 어떡하지? 혹시 내가 실직하면 어떻게 되지? 야, 이번에 빠, 이 문제가 빠꾸 나면 어떻게 돼? 뭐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두려움은 뭐예요? 결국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지 않는다는 모습을 갖는 겁니다. 여러분 안에 모든 두려움이 떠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이 모든 역사는 결국 뭐예요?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의 역사. 보통 우리가 회개하고 주 예수를 믿으면 우리는 구원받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떠한 연약함이나 어떤 큰 문제나 큰 질병이 있을 때 이 여기에는 다시 한번 성령의 역사가 체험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러한 모든 것을 해결, 치유받으려면 기본적인 우리에게는 어때? 자백이 있어야 돼요. 회개, 회개와 자백이 필요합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연약함한, 연약함이 있습니다. 회개합니다. 내가 이런 실수를 했습니다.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회개합니다. 보혈로 씻어주십시오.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그렇게 거칠지 않게 또 이렇게 합당치 못한 일을 행하지 않겠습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않겠어요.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자백하면 되지만 우리가 특별히 어떤 질병, 특별한 질병을 걸렸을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그 회개는 사실 양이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회개의 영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성령이여 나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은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회개의 영을 위해서 간구해야 됩니다. 저는 그런 체험이 있어요. 제가 아주 많이 아팠을 때 기력도 없고 건강이 다 무너졌고 어떻게 보면 기도할 힘조차도 없습니다. 뭐 계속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의 모든 잘못을 회개합니다. 저에게 은혜와 건강을 회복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지만 이렇게 이런 기도를 늘 하죠. 그런데도 회복이 되지 않고 그런데도 좋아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내가 작정을 해, 작정. 바닥에 그냥 앉아가 편하게 바닥에 주저앉아갖고 하나님, 내가 진짜 회개의 영을 사모합니다. 내가 이런 자백하는 이것보다도 내 깊은 곳에서 진짜 통회 자복하는 회개의 영이 하고 싶습니다. 그런 회개가 잘 안 나옵니다. 성령이여 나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성령이여 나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성령이여 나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딱 다른 기도 하나도 안 하고 이 기도만 세 시간 동안 했어요. 그냥 앉아서 하나님 진짜 회개의 영을 부어주십시오. 회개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자백하는 것을 넘어서 회개하고, 어, 난 세 시간쯤 지났는데 진짜로 성령이 다시 한번 오셨어요. 성령이 회개영이 임하니까 진짜 통회 자복하면서 많이 울었죠. 몇 시간을. 그게 진짜 어떤 질병에서 치유받고 어떤 큰 문제도 해결 받으려면 그 성령의 회개영이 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특별히 여러분에게 어떤 암이나 큰 문제, 너무나 연약해서 그럴 때 다시 한번 이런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 나에게 회개영을 부어주옵소서. 회개영을 부어주옵소서. 지금은 그래도 우리가 깨끗한 것 같지만 그 회개영이 다시 한번 부어지면 나의 연약함과 잘못된 것, 허물들이 다시 한번 비춰주고 내가 하지 못한 모든 통회 자백이 일어나고 얼마나 눈물 콧물이 다 쏟아지고 그냥 하나님 회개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올바로 믿지 못해서 회개합니다. 그런 통회 자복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때부터 저는 건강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참 이 성령의 역사가 치유의 실제지만 우리는 기도할 때 뭐예요? 회개의 영을 사모해야 돼요. 어느 때까지? 그 회개의 영이 임할 때까지, 임할 때까지. 진짜 여러분들이 진짜 눈물 콧물을 막 그만큼 울을 때까지. 성령이 오시면 회개영이 오면 그렇게 울 수밖에 없고 그렇게 자백할 수밖에 없는. 일반적으로 자백하는 걸 넘어서 그럴 때 우리는 웬만한 문제로부터 연약함에서 어떤 질병에서 우리는 어떻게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일반적인 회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진짜 심각한 질병이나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들이 뭘 죄를 잘못했다 이런 뜻이 아니라 그냥 회개의 영을 사모해야 돼요. 하나님 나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십시오. 그렇게 뜨겁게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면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제가 오늘인가 어젠가 들었어요. 오늘일 거예요. 우리 한 집사님이 밤에 자는데 성령님이 이렇게 깨우신 것 같아요. 깨우시는. 그래서 일어났는데 막 기도를 시키는데 회개 영이 부어졌대요. 그러면서 한 이 계속 하나님께 울고 통회 자복하고 그래서 회개 영이 온 사람은 웁니다. 그리고 회개하죠. 진짜 진짜 처절하게 그렇게 밤을 새도록 그렇게 회개를 했대. 그리고 나서 그 회개의 영이 임하고 나니까 어떤 분이 생각이 나더래. 근데 그 마음 속에 그분에 대한, 종종 우리가 그분을 구원시키고 좀 신앙생활 좀 잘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우리가 자꾸만 가르치려고 그러죠. 가르치려고. 근데 그 회개영이 마음에 확 임하니까 그런 가르침도 필요 없고 그냥 단순히 내 사랑으로 그를 사랑하라. 그런 마음을 주시더래요. 그래서 진짜 그 회개영이 임하니까 그냥 사랑스럽게 어떤 원망, 불평, 무슨 행동을 해도 그냥 부어주라. 그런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진짜 회개영이 임하면 우리는 변화됩니다. 달라져요. 그래서 오늘 한번 그런 사모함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신유는 하나님의 뜻이고 성령의 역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그 통회 자복하는 그 회개영을 나한테도 한번 부어주옵소서. 진짜 다시 한번 진심으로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일반적인 회개가 아니라 통회 자복하는 회개영을 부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 또 확실히 오늘 다 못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시간을 내서 집에서 아니 어디에서 그런 기도를 끊임없이, 아까 저도 그랬잖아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다른 기도 하나도 안 해요. 그냥 하나님 나에게 나 진짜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알고 모르는 거 진짜 깊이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회개영을 부어주옵소서. 주여 회개영을 부어. 주여 회개영을. 몇 시간이요? 두, 세 시간쯤에 세 시간. 그렇게 애통한 마음을 갖고 사모하고 사모하니까 성령께서 찾아오고 역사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 성령은 살리는 영이고 회복하는 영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신유의 원칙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것을 행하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주님의 신유의 사역을 통하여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질병과 우리의 문제로부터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되기를 사모합니다.
이 모든 신유의 역사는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압니다. 그리고 그 역사는 오직 성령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회개영을 체험할 때 우리 안에 모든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그 회개영을 사모하는 시간 되게 도와 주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